공업정보화부 소식에 따르면 올해 일에서 이월 중국 소프트웨어 사업 매출액이 일조 팔천구백육십오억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구 점 구 퍼센트 증가했다. 국가데이터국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중국 데이터 거래 시장 규모가 천육백억 위안을 돌파하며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. 일 일부터 이 일까지 중국인민해방군 동부전구는 각종 합동 군사훈련 임무를 완벽히 수행하며 부대의 통합협동 전투 능력을 종합적으로 검증했다. 전구 부대는 항상 고도로 경계태세를 유지하며 병사 훈련 및 전투 준비를 지속적으로 강화해 타이완 독립분열 행위를 모두 단호히 저지할 것이다. 상무부는 공고를 발표하며 유럽연합산 수입 브랜디에 대한 반덤핑 조사 기한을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일까지 연장한다고 밝혔다. 이일 중국 구조대가 미얀마 만달레이시의 골든 컨트리 호텔 구조 현장에서 남성 한 명을 성공적으로 구조했다. 이는 중국 구조대가 구조한 아홉 번째 생존자다. 인력자원사회보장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중국 도시연합대학 졸업생 채용 춘계 행사의 삼 차 일정으로 백칠십일 건의 특별 채용 행사가 마련됐다.